세월호 참사 관련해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 오늘 전국 교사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15,800여 명의 교사들이 참여했는데 하병수 대변인 연결합니다. 하 대변인 나와 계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전국 교사 선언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예, 그동안 이제, 수학여행 중에, 제자들과 이제 동료 선생님들이 실종이 되었고, 많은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교사들이 이제 여러 심경이 있었지만 제대로 표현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복잡한 심경과 이제 죄송스러운 마음과 그다음 그런 분노의 마음, 이런 것들을 좀 담아서, 오늘 이제 교사 선언이라는 형태로 표현이 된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내용은 이제껏 학생들을 좀 수동적인 주체로 길러왔던 어쨌든 정부의 책임이라기보다도 교사 스스로가 제대로 된 학생들을 가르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송스러운 미안함을 좀 표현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선박 안전에 대한 관리 감독 책임이나 어쨌든 구조의 책임을 끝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어떤 무능했던 정부의 모습들, 이런 것들에 대한 분노를 좀 표현했었고, 차후에 제2의 제3의 세월호 사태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대한 진상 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좀 분명히 하고, 나아가 교사로서 아이들 제대로 가르치고 또 안전하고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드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다, 이러한 내용들을 좀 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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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부에 대한 비판, 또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재발방지 대책 이런 건 여러 곳에서 많은 분들이 지적하시는 바이긴 하니까 그건 좀 여쭤보지 않겠고, 맨 앞에 학생들을 수동적 주체로 길러왔던 교사 반성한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뜻입니까?
예, 여러 가지로 해석은 할 수 있는데요.
예.
선생님들이 이번 수학여행 지도 과정 속에서 발생한 거잖아요.
예, 예.
선생님들은 거의 전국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 수학여행 인솔 경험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죠.
대부분 이 참사를 겪었을 때 선생님들이 공통적으로 떠올렸던 장면들이 내가 그 상황에 처했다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 아하.
이런 공통된 생각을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
물론 적극적으로 아이들을 선상으로 올려보내는 노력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대부분 교사들은 그런 방송 상황에서 방송 말대로 따르라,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교사들의 어떤 공통된 심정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학생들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라는 거를 되돌려 봤을 때 누구보다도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고, 이러한 사태가 교육의 본질에 있어서 아이들이 주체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부당한 지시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사고를 길러주지 못했던 이 교육의 문화와도 관련되지 않았을까, 그러한 생각들을 본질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아이들을 주체적으로 키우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한 것입니다.
네. 참 어떤 의미에서는 좀 미묘하고 민감할 수 있는 주제 같습니다. 이게 즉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주체적 역량을 키워야 한다. 그거는 너무나 맞는 말씀 같은데 안전, 재난, 위험 이런 상황에서 뭐 방송을 통해 뭔가 지침이 내려오면 또 그것은 따라야 하는 거 아닌가.
예.
이거 참 정말 판단하기 어렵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물론 수학여행에 대한 지도 과정 이런 부분으로 접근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사고의 본질이 이제 수학여행 자체라기보다도 사회 안전 시스템의 문제와 구조 과정이나 선박 관리 감독의 책임을 구조적으로 잘못해왔던 정부 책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단순히 교육 개혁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개혁의 문제로 이 부분을 접근을 할 수밖에 없고 교사도 그러한 공동체 사회를 만드는 데 자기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의무감과 책임감이 좀 부여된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뭐 교사분들뿐만 아니라 해외 학자들도 또 전국의 대학 교수들도 이런저런 시국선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얼마 전에 43분의 선생님이 직접 실명을 기록하면서 대통령의 퇴진까지 요구하는 그런 입장 발표를 했고 그걸 또 청와대 홈페이지까지 실었단 말이에요.
예.
거기에 대해서 교육부가 징계 방침을 밝혔는데 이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어제 그 시도교육청에 공문을 하달했습니다. 그 43분의 교사들이 그 학교 소속의 신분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해달라는 그 공문이고, 담당 과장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그 법적 검토를 해봤는데 충분한 징계 사유가 된다.
예. 예. 예.
이런 입장을 좀 표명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번 물론 교사들이 우리나라에서 정치적 표현 자체가 워낙 제약돼 있다 보니까 어쨌든 정치적 표현 자체를 완전히 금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번 세월호 참사 부분은 어떻게 보면 수많은 제자들과 동료 교사들이 희생된 겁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교사들도 제2의 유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누구보다도 가슴 아픈 문제고요.
예. 예.
이 부분을 그냥 슬퍼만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이후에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어떤 형태로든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이고, 교사들 사이에서도 이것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이 이 부분을 책임지고 진상규명을 할 수 있느냐라는 신뢰를 하는 교사도 있지만 신뢰를 못하는 교사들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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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진상규명의 주체를 바꿔야 된다.
예.
이런 의미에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한 겁니다. 이 부분은 국민들의 정서에 반하지도 않는 부분이고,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이 징계 사유로 직결된다라는 것은 사실 민주사회에서 쉽게 그런 징계를 쉽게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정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전교조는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뭐 대응뿐만이 아니라 징계를 막기 위해서 좀 국민들과 함께 투쟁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예. 근데 뭐 국민 여론상 진상규명 철저히 하고 책임자 처벌하자 여기에는 뭐 압도적으로 다 찬성합니다마는 이걸 가지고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게 되면 이거는 정치적으로 또 이 사건을 악용하는 것이다라고 우려하는 여론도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는 이 43분의 교사분들이 직접 실명까지 거론한 것이 좀 부적절했다라고 하는 평가도 있는데 그 점 어떻게 보세요?
예, 뭐 다양한 평가가 있을 수 있고요.
예.
어쨌든 정권의 퇴진을 요구하는 그 심정은 어쨌든 진상규명과 끝까지 이 부분에 대한 책임자 처벌을 좀 해달라라는 절박한 요구입니다.
촉구다?
예.
아, 예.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좀 해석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뭐 교육부도 그렇고 뭐 당사자들도 그렇고 국민들이 상당한 격려와 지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징계 조치를 발표한 교육부에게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항의 전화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다분히
알겠습니다. 예. 자, 저희가 또 교육부에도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일단 인터뷰는 응하지 않으셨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전교조의 하병수 대변인이었습니다.